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백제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백제의 마지막 왕 의자왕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의자왕 하면은 그 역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의자왕에 대한 이미지가 어떠세요? 보통 뭐 폭군이다, 막 나라를 망하게 한 그 원인이다, 막 이렇게 좀 많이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도 옛날보다는 요즘에는 그래도 많이 인식이 바뀌어서 이게 마지막 왕이다 보니까 그 다음에 오는 국가였던 신라가 의도적으로 이 의자왕에 대해서 안 좋게 기록했을 것이다 라고 이제 많이들 생각을 해서 무조건 그렇게 나쁜 왕이다 라고만 생각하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이 의자왕은 641년부터 660년까지 왕위에 있었어요. 이 의자라는 이름은 우리가 그 전에 동성왕 때부터 봤는데 동성왕 때부터 시호라는 것을 사용했다. 그래서 왕이 죽으면 신하들이 이 왕의 업적에 따라서 시호를 붙여줬는데 그 의자왕의 시호는 의자이냐는 아니에요. 의자왕의 시호는 없어요. 왜냐하면 나라가 망했기 때문에 이 신하들이 시호를 붙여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없었대요. 의자는 시호가 아니고 이 왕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의자라는 이름을 가진 왕이었고요. 의롭고 자애롭다라고 하는 뜻이래요. 의롭다는 정의롭다 뭐 이런 의미가 될 수가 있고요. 자애롭다는 사랑이 많은 그런 뜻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 의자왕의 재위기사에 보면요, 무왕의 맏아들로서 굉장히 또 씩씩하고 용감했다고 해요. 그리고 해동증자라고 불렸다고 하는데 증자라고 하는 사람이 부모에게 효도를 되게 많이 하던 사람이었대요. 그래서 해동, 바다의 동쪽에 있는 증자다라고 해서 중국 기준으로 동쪽, 바다 동쪽에 있는 증자라고 불렸던 거예요. 그만큼 되게 효심이 깊고 우애가 두터웠다고 합니다. 되게 우리가 아는 거하고는 조금 다른 이미지죠. 굉장히 이런 해동증자라고 하는 이름이 붙을 정도로 굉장히 효심이 깊고 좋은 사람이었다라고 해요. 이 의자왕은 유교적 성향이 좀 강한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 효도, 계속 이렇게 효도를 하고 이런 것도 보이는 거고요. 이 의자왕이 그러면 효도를 했던 주체는 누구냐? 부모님이겠죠? 근데 부모님이 이 의자왕은 엄마가 누구냐에 대해서 좀 의문이 많은 왕이에요. 이전에 우리 무왕하면서 무왕이 태자 책봉을 좀 늦게 했다고 했잖아요. 의자를 이제 태자로 책봉을 했을 때 그때 풍장이라고 하는 왕자가 한 명 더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풍장을 왕후였던 사씨의 아들로, 친아들로 보고 의자는 사씨의 친아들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 왕위를 놓고 풍장파하고 이제 의자파하고 좀 나뉘었었는데 이때 풍장파가 몰락을 하면서 의자가 그 태자에 책봉이 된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근데 이때 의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엄마가 선화공주일 것이다 라고 하는 의문도 제기가 되고 다양한 의견이 제기가 돼요. 어쨌든 무왕의 왕후였던 사택씨, 이 사씨의 아들은 아닐 것이다. 하지만 의자왕은 그 사씨를 친어머니처럼 굉장히 잘 섬겼다고 해요. 그러니까 해동증자라고 하는 이름까지 붙었겠죠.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이 의자왕은 굉장히 늦게 태자 책봉이 됐잖아요. 몇 살 때쯤 태자의 책봉이 됐을까라고 이제 추정을 하는데, 일단 얘 아들 부여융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는데 이 아들의 묘비석에는 아들의 나이가 정확히 기록이 되어 있어요. 얘가 615년에 태어났다고 해요. 요걸 토대로 의자왕의 이제 나이를 좀 추정을 해보면 얘가 40대에 태자가 책봉된 것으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되게 늦게 됐죠. 그만큼 좀 이제 모계 세력도 약했고 여러 가지로 좀 배후 세력이 약하다 보니까 태자로 책봉이 계속 못 되고 있다가 이제 풍장이 왜로 건너가면서 그 반대 세력이 없어지고 의자가 태자에 이제 책봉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왕에 오른 의자왕은 당나라에게 조공을 보내서 좀 친당 정책을 펼쳐요. 당시 이제 정세를 딱 보아하니 당나라에게 붙는 게 좀 좋겠다라고 판단을 했겠죠. 당나라가 굉장히 좀 잘 나갔던 국가였거든요. 그래서 옆에 모든 다양한 국가들, 많은 국가들이 이 당나라에 조공을 보내고 사신을 보내고 했던 그런 기록들이 있어요. 그래서 당나라의 수도 장안이 굉장히 번성했던 도시라고 해요. 각국에서 몰려든 그런 사신들로 인해서 굉장히 번성하고 굉장히 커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백제의 의자왕도 당나라에게 좀 잘 보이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친당 노선을 취했고요. 그리고 같은 해 2월에 이제 죄수들을 살펴서 죽을 죄를 제외하고는 모두 용서하였다. 아까 초반에 유교 정치를 좀 했던 것으로 보인다 했잖아요. 이것도 그 유교 정치의 일환으로 보는 분들이 계십니다. 또한 그 다음 기사에는 왕이 직접 군사를 데리고 가서 신라를 공격을 해요. 그래서 미후성 등 이제 40여 성을 함락시켰다고 합니다. 이거 왕이 직접 군사를 이끌고 전투에 나갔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왕권을 그만큼 좀 견고히 하고 강화시키고자 했던 건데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성왕 때 성왕이 직접 전쟁터에 갔다가 관산성 전투에서 패배하고 거기서 죽었잖아요. 그러고 나서 왕권이 완전히 추락을 하고 당시에 이제 대성팔족이라고 하는 백제의 대표적인 귀족이 있어요. 이 대성팔족에 의해서 정치가 완전히 장악이 되고 왕권이 완전히 추락을 했는데 이 추락한 왕권을 다시 세우고자 이 왕이 직접 자기가 군대를 이끌고 전투에 참여를 한 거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어냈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기사에 보면요, 신라의 대야성을 공격하게 했대요. 장군 윤충에게 신라의 대야성을 공격하게 해서 여기는 경남 합천, 지금의 경남 합천 지역인데 아시죠? 신라의 요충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라 내부로 들어가는 그 관문이래요, 여기가. 그래서 여기가 되게 중요한 데인데 여기를 공격해서 빼앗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전과를 얻었고, 여기를 지키고 있던 성주는 당시 이제 김춘추라고 하는 신라의 사람인데 이 귀족이에요. 김춘추 나중에 왕이 되는데 이 김춘추의 사위였던 품석, 김품석이라고 하는 사람이 여기에 성주였는데 전투에서 졌잖아요. 그래가지고 김품석뿐만 아니라 처하고 자식까지 모두 다 잡혀가서 험한 꼴을 당하게 돼요. 이걸로 이제 신라하고 백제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가게 돼버렸어요. 사이가 너무 안 좋아진 거죠. 일단 관산성 전투 이후로도 이 둘의 사이는 안 좋았는데 이 이후로는 정말로 어떻게 이제 화해도 못하는 그런 상태가 돼버렸어요. 왜냐면 김춘추가 나중에 왕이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김춘추의 사위 그리고 딸, 손주까지 다 죽여버렸으니까 이 김춘추 입장에서는 용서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무엇을 하냐? 다음 해에 당항성을 공격합니다. 이 당항성을 빼앗기 위해서 공격하는데, 당항성은 지금 경기도 화성시 서신면에 있고요. 여기는 신라가 중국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관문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곳이라서 여기를 빼앗기 위해서 또 공격을 합니다. 이때 이제 신라는 당시에 이제 선덕여왕이었는데, 선덕여왕이 이때 이제 불안함을 느끼고 당나라한테 건너가서 나당연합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나당연합이 완전히 체결된 건 진덕여왕 때예요. 이렇게 나당연합이 맺어지게 되는 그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무엇을 하냐? 바로 다음 해에는 왕자였던 융을 태자로 책봉하였습니다. 좀 빨리 책봉을 했죠. 자기가 즉위한 지 4년 만에 태자를 책봉을 했는데 왜 그랬을까 생각을 해보면 본인은 되게 늦게 태자로 책봉이 돼서 그 지지 기반이 굉장히 약했잖아요. 그래서 내 아들만큼은 좀 빨리 태자에 책봉을 시켜서 좀 지지 기반을 만들어주고 정세를 안정시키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게 첫째 아들이 아니고 셋째 아들이래요, 융이. 그래서 이 융을 태자로 삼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꾸준히 신라를 공격을 하는데요. 계속 이제 이기다가 져요.
9년 기사에 보면 우리 군사가 패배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때부터 조금씩 이제 흔들리는 모습들을 보이고요. 자, 이때 점점 이제 신라하고 당나라하고 연합을 맺고 친한 모습을 보이자 이 백제는 자기네들도 이제 자기 세력을 또 구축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제 왜하고 연결을 합니다. 13년 기사에 보면은 왜국과 우호를 맺었다라고 하는 기사가 있어요. 이 백제 왜, 그리고 요 위로 고구려, 말갈, 돌궐 이렇게 남북으로 이어지는 그런 연합체제를 만든 거죠. 그러니까 당나라하고 신라는 요렇게 가로로 맺었잖아요. 여기에 대항해서 요렇게 남북으로 세력을 연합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대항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무슨 기사가 나오냐, 뜬금없이 갑자기 이 의자왕에 대해서 안 좋은 기록들이 나오기 시작을 해요. 15년 기사에 보면은 태자궁을 수리했는데 대단히 사치스럽고 화려하였다. 이거 굉장히 좀 어감이 안 좋아 보이죠. 대단히 사치스럽고 화려하였다. 그래서 요때 의자왕이 귀족들의 힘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계속 왕권을 강화시키려고 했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왕족 중심의 정치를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친위정변이라는 걸 일으켰대요. 요게 요쯤이지 않을까 하고 추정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16년 기사에 보면은 왕이 궁인들과 음란과 향락에 빠져서 술 마시기를 그치지 않고, 그래서 막 적극 간언하는 그런 신하들을 이제 감옥에 가두었더니 그렇게 간언하는 신하가 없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점점 이제 안 좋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점점 이런 안 좋은 기사들이 나오는데, 이게 이따가 더 좀 얘기를 할 건데, 아마 이제 망국의 군주이다 보니까 그 다음 국가에서 이 왕에 대해서 좋은 기록을 남겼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안 좋게 좀 과장돼서 쓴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때 이제 귀족들에게 대항을 해서 왕권을 좀 강화시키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귀족들의 눈에는 왕이 안 좋아 보일 수밖에 없겠죠. 계속 이렇게 서로 대립해서 날이 서 있으니까. 그래서 기록이 좀 안 좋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17년 기사에 보면은 왕의 서자 41명을 좌평으로 임명하고 각각 시급을 내려주었다라고 합니다. 좌평은 우리 고이왕 때 설치했다고 나오는데, 원래 백제의 좌평은 육좌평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41명을 다 좌평으로 임명을 했대요. 굉장히 많은 사람을 이제 좌평으로 임명을 한 거잖아요. 그만큼 이제 왕위 친위 체제를 좀 굳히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왕자들을 주요직에다가 이제 다 파견을 했는데, 이게 좌평이 6개일 때하고 41개일 때하고는 되게 권한이 좀 권력이 좀 다르지 않을까요? 41개일 때는 사실 좌평이라는 자리가 크게 그렇게 막 권력이 있을 것 같지는 않고 좀 명예직 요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나서 이상한 이제 그런 기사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19년 기사에 보면은 흰 여우 한 마리가 상좌평 책상에 앉고, 그 다음 기사에는 태자궁에서 암탉이 참새와 교미를 하고요. 그 다음 뭐 이렇게 계속 기사를 보면은 여자 시체가 뭐 떠올랐는데 길이가 18척이었고, 또 왕도의 우물빛이 이제 핏빛으로 변했고, 그리고 두 절의 탑에 그 벼락이 쳤고, 그리고 뭐 동쪽과 서쪽으로 공중에서 서로 싸우는 듯 하였다. 이런 기사들이 막 나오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나서 또 어떤 기사가 있냐면, 야생 사슴처럼 생긴 개 한 마리가 서쪽에서 사비하 기슭으로 오더니 왕궁을 향하여 짖다 갑자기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없었다. 그리고 귀신 하나가 왕궁 안으로 들어와서 백제는 망한다, 백제는 망한다 라고 크게 외치고 땅으로 들어갔다. 이런 기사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점차 이제 백제가 망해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일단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하시냐면, 일단 흰 여우 한 마리가 상좌평 책상에 앉았다라는 것은 이 상좌평이라는 자리는 좌평 중에서 최고 자리인 거죠. 근데 여기에 흰 여우 한 마리가 앉았다라는 것은 이제 친위 세력, 그러니까 왕에 가까운 친위 세력이 이 자리에 앉았다라는 걸 표현하는 것 같다고 하시고요. 그리고 그 태자궁에서 암탉이 참새와 교미하였다라는 것은 이게 태자가 교체된 것 또는 태자가 굉장히 문란했다? 또 어떤 것으로 해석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요런 의미. 그러니까 어쨌든 백제의 궁 안에서 뭔가 일이 자꾸 일어나고 있기는 한 거예요. 근데 그걸 직접적으로 표현하지는 않고 이런 식으로 비유적으로 표현이 많이 되어 있는 건데, 그 내부에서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 정치적인 갈등이 계속되고 있었다라는 거고, 특히 그 동쪽과 서쪽으로 이제 검은 구름이 용처럼 공중에서 서로 싸웠다. 이 백제는 용을, 그 왕실 세력을 용에다가 그 비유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때 두 용이 싸우는 거잖아요. 그래서 두 세력이 좀 다툼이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백제 안에서 굉장히 많은 어떤 혼란이 계속해서 있었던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기사가 있냐면요. 요 앞에서 성충이라고 하는 자가 간언을 했는데 감옥에 갇혔어요. 그리고 나서 흥수라고 하는 자도 간언을 합니다. 그 싸울 때 이렇게 해야 된다, 지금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간언을 하지만 의자왕은 그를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나당연합군이 쳐들어오면서 누가 등장을 하냐, 계백이 등장을 합니다. 계백은 이제 백제의 장수인데요. 황산벌에서 이제 계백하고 김유신의 부대가 싸웁니다. 그래서 이때 계백이 패배를 해요. 그러면서 백제가 완전히 기세가 꺾이게 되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의자왕은 이제서야 후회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 걔네 말 들을걸, 걔네 말 들었어야 돼 라고 이제 후회를 하고요. 태자와 함께 북쪽 변경으로 달아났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태자가 좀 바뀌어요. 태자가 원래 아까 부여 융을 태자로 삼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태자 이름이 효로 바뀌어요. 그래서 중간에 태자궁에서 뭐 암탉이 우네 어쩌네 이거 있잖아요. 그 태자 교체설을 얘기한다고도 했던 게 바로 이런 지점인 거예요. 갑자기 태자 이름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태자가 바뀌었다고 직접적으로 이제 얘기는 안 돼 있는데 태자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중간에 어떠한 정치적 싸움이 계속 있어서 이 태자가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태자가, 이 효는 첫째 아들일 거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첫째 아들로 태자가 바뀌었고요. 이 태자와 함께 달아났고, 그리고 둘째 아들 태는 둘째 아들이래요. 이 둘째 아들 태가 스스로 왕이 되어서 무리를 이끌고 이 사비성을 굳게 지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둘째 아들이 이 사비성을 지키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태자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보다 태자 효의 아들인 것 같기는 해요. 태자의 아들 문사가 왕자 융에게 말하기를, 당나라 군사가 이 포위를 뚫고 오면 어떻게 하냐. 우리는 그때는 이제 그냥 뭐 어떻게 목숨 보존 못하는 건 당연하고 시신도 보존을 못할 수가 있을 것 같으니 그냥 우리 항복하고 나가자라고 해요. 그래서 이 사비성에서는 항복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웅진성으로 도망갔던 효 그리고 의자왕 모두 항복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오랜 기간 기원전 18년부터 660년까지 지속되었던 백제는 이렇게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이때 이제 의자왕은 그 당시에 납치가 포로로 끌려갔어요. 당나라의 포로로 끌려갔는데 이때 몰골이 말이 아니었다고 해요. 당연히 막 도망가다가 어쨌든 막 어떻게 막 제대로 씻지도 못하고 단정도 못했을 거 아니에요? 막 그냥 숨어 있고 막 언제 잡힐지 몰라서 막 이렇게 이렇게 벌벌벌벌 떨고 먹을 것도 제대로 못 먹고 씻지도 못하고 그러고 있었을 몰골로 네, 당나라로 압송이 되어 갔고요. 당시에 당나라 황제는 고종이었는데 고종이 이 의자왕의 몰골을 보고 그 끌고 왔던 소정방이 있거든요. 소정방이라고 하는 당나라 장수가 끌고 갔는데 이 장수한테 너 이씨 왕 그래도 한 나라의 왕인데 이 몰골을 이렇게 하고 너 그러면 안 돼! 이러면서 이제 소정방을 꾸짖고 이 의자왕을 잘 모셔줬다고 해요. 그런데 이 의자왕이 거기 당나라에 간 지 3일 만인가 죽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의문도 되게 많은 게 간 지 3일 만에 죽었잖아요. 그래서 독살을 당했지 않았을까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그래도 자연사 쪽에 좀 그 의견이 쏠리는 게 뭐냐면, 어쨌든 한 나라, 내가 한 나라의 왕이었는데 내 나라를 잃어버렸잖아요. 내 나라가 없어졌잖아요. 그것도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많이 받았을 거고, 그리고 납치돼갖고 갔잖아요. 아마 그 줄에 묶여서 줄에 묶이지 않았더라도 뭔가 이렇게 잘 대접받으면서 가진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엄청나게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거기서 오는 뭐 불안감, 공포 이런 것까지 다 합쳐져가지고 몸에서 이게 폭발을 해서 그냥 돌아가신 게 아닐까 싶어요. 그 의자왕의 시신은 백제에서 수습을 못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그 충남 부여에 가면은 부여 왕릉원이 있는데 거기에 가면은 의자왕 가묘가 있어요. 거기는 의자왕의 시신은 없고 가묘인데, 중국에서 뭐 의자왕의 무덤을 발견을 한 것 같다라고 하는 뭐 그런 이 얘기도 있었는데 정확하게 진짜 의자왕의 무덤인지 아닌지까지는 모른다고 합니다. 아무튼 의자왕은 이렇게 이제 망국의 군주로 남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까지 우리 백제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백제의 왕들이 되게 막 순탄치는 않았어요. 모든 나라의 왕이 그렇겠지만 백제는 유독 더 그랬던 것 같고 귀족의 힘이 좀 많이 셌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자기의 뜻을 제대로 펼치지도 못하고 뭐만 하려 그러면은 막 다 막아버리고 막아버리고 이래가지고 얼마나 스트레스가 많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백제였고요. 다음에는 고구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